다들 낯되어 있. 바쁘다 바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짬수 럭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또 조합이 쓰레기네요. 아니, 뭐 이렇게 엄청 쓰레기는 아니란가? 애매하네. 확정 CC가 별로 없네요. 나밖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즘 랭크에서 모델 하는 거 한 번도 못 보겠던데. 프레이 쓰는 거 보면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던데.
난 독보적이라고. 다 자기는 좋은데. 되돌려. 오늘은 운이 좋고. 그럴 것 같다.
퍼스트 블러드.
하고 있다고. 감성 올려볼까?
아, 또 플 안 쓰고 줘서 이거. 플 쓰고 줬으면 똑같을 텐데.
어때? 멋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카드야. 해볼 바쁘다 바쁘.
첫 템을 한번 신발 가볼까? 한번 가보고 싶다. 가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뻔한 걸. 텔
그럼 카드야.
너무 당연한 거. 넌 잘하고 있어.
영겁의
풀도 있잖아. 아, 개 같은 거. 두 번 죽은 동안 어떻게 풀도 안 뺐어? 뭐야 이 알림은. 조재등님? 조재등님은 스트리머 아니야? 아니 잠깐만, 스트리머 당연히 스트리머 호스팅을 했겠지.
카드 카드야.
재등님 안녕하십니까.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런 누추한 곳에 특별전문 같은 눈갱을 하는 곳에 호스팅을 하시다니. 아몬드와 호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재득이 누구냐고요? 그쪽 방에서 오신 분이신 거 아닙니까?
다 자기 운이야.
왜 이리 죽어가냐고? 전적을 보여드리면 왜 죽어가는지 알 수 있으려나? 지금 7연패인가 8연패인가 하는 중이라서. 아, 7연패다. 7연패는 너무 힘들군요. 너무 고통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어때? 멋지?
어젠가? 어젠가 그저께는 9연승 했는데 이번에도 7연패를 하고 있네. 너 오레비아 에코야.
사라져버렸다.
이걸 호응을 못한다고? 그걸 어떻게 뒤로 뺄 생각을 했냐 너? 씨발. 와, 얘 방금 전에 내가 왔을 때 뒤로 구르지 않았냐?
난 독보적이야.
슬러 잡아줘.
처치했습니다.
조질 뻔했다.
하고 있다.
개 조질 뻔했고요. 먹어주고요. 안 먹어지네요. 개 조질 뻔했다.
다 자기 운이야.
심리학하고 재등님은 외교학과라고? 볼카 한번 막혀가지고 존나 위험했네요. 에코가 빨리 잡아줘서 다행이었어. 야쏘 궁 시전 됐으면 잘못했으면 진짜 개 조졌는데. 아, 얘 왜 이렇게 아프냐? 아파 이 자식아. 어? 재등님 브론즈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셨었습니까? 핑을 계속 안 박았네 사놓고. 그런 것이었던 것이었습니까? 원래 불실 골플 다 마이니까 다 괜찮습니다.
하고 있다.
트페스킨요? 펄스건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취향은 아닌데 만들긴 잘 만들어졌지. 약간 색깔이 약간 흐리멍텅한 것 같아가지고 약간 취향은 아닌데 만들어지긴 엄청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오늘은 운이 좋고.
이걸 2대1 하면 우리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 이렇게 했군요. 아, 뭐야, 야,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못 존나 무서워. 나는 AD라서 필요 없는데 별로.
개꿀이야.
야쏘 진짜 개극혐이야. 특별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쏘랑 골카 씹는 거 다 극혐이야. 어, 뭐야 이거. 오, 나의 제등님의 팀원을 나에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쁘다 바빠.
넘기셨나요? 잠깐만.
아, 닿지 않아. 닿지 않아. 잘못하면 지겠네.
고작하지 말라.
오, 씨발, 조질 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질 뻔했어요.
푸른
나 한 대 뭐 이상한 거 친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열린.
야쏘 좋지. 야쏘랑 이렐이랑 카밀이랑 뭐 좋은 거 많지. 개 같은 거. 럭스 스킬 못. <laughs> 아, 씨발, 내 눈이 잘못됐나? 럭스 스킬 어디다 갈기는 거냐?
어때? 멋지지?
깜짝 놀랐네. Daybreak, Daybreak, no no, Riot, Riot die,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please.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드야.
모두들 저와 함께 외쳐주세요. 라이엇 die, 라이엇 죽어라. 이곳은 라이엇을 저주하는 방입니다.
아주
예. 나 오늘 진짜 오지게, 오지게 팀은 없었는데 재등님의 호스팅을 받으니까 딱 바로 이기는 판인 것 같네. 나 오늘 한 판도 못 이긴 거 아닌가? 다 졌, 아닌가?
다 자기 운이야.
모르겠어. 한 판 이겼나? 한 판 정도 이기고 다 졌나? 양크리머 관심을 안 주니까 오자마자 갔.
좋은데.
네? 49명이요? 응? 49명일 리가? <laughs> 과대포장이요? <laughs> 거의 우리나라 공지과자급은 질소과자급 아닙니까? <laughs> 49명 뭐야 갑자기. 순간 깜짝 놀랐잖아.
난 이거지.
아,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줬어야 되는데. 난 기본적으로 RPG 정글러인데
그럼 카드야.
트페 정글은 마이와 다를 바가 없는 RPG 정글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톡톡톡 집중 공격을 터뜨려줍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한테 놀라봐.
그쵸. 뭐지? 내가 이렇게 만만해 보였나? <laughs> 뭐죠? 야쏘 친구 트페가 미드 트페가 아닌데 나는 트페라고 씨발 존나 만만해 보였나 보네.
해솔이야.
미드에서 만나면 씨발 썰기 좋긴 하지. 미드 트페가 아니에요.
어때?
피즈 유저로서 트페 만나고 싶다. 저는 원래 트페 유저, 트페만 존나 주구장창 하다가 그 다음에 탈리아 한 다음에 피즈까지 연습해서 피즈도 쓸 수 있게 되었죠.
하고 있다.
피즈는 너무 어려워서 쓸 수 있게 되는데 진짜 오래 걸리긴 했는데 어쨌든
또.
한 대 때려서 어시를 못 치고 그 다음에 마오카이 쫓아갑니다. 맛있군. 너무 맛있어.
잘 걷다.
피즈는 이거 무조건 잡네. 야, 그걸 왜 굳이 뭐하는 짓이지? 이 럭스 새끼? 돌았나? 그걸 굳이 궁을 안 썼으면은 굳이 블루 뺏는 게 아니더라도 니달리랑 싸울 수 있었는데.
간다.
뭐하는 짓이지 럭스 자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아, 장막. 장막 쓴 걸 못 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그럼 다들
니달리 먹고.
난 독보적이라고.
야스오도 노플인가? 먹어자.
그럴 것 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니달리 먹고서 아래쪽 내려가겠다. 한번 봐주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우리 bottom 15가네요.
채 돌려.
정글 차이? 이번엔 그냥 라인업에서 잘하는데? 나도 잘하고 있지만. 아, 킬관여로 오지네. 좋구만. 맞아, 나파볼도 top에서 내가 땄지? 정글 차이 오지네. <laughs>
좋은데. 다 자기
미드 타워, bottom 타워 둘 다 딸핀데 깨면 좋을 것 같은데.
운이 좋. 하고 있다.
어? 뺐자. 아!
카드 한 장 골라봐.
마오카이 있어서 좀 무섭,
황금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오카이가 있어서 좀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어때? 멋지지?
니달리, 니돌리, 헤이 니돌리. 오! 극한의 어그로 핑퐁. 하지만 못 잡았다. 아쉽게도. 여기는 이렐리아고요. 이렐리아 와서 할 거 아무것도 없고요. 다 top 3렙 차이 나고요.
가비.
좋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게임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게 게임이지 진짜. 아, 제등님이 나에게 진짜 팀을 가져다가 안겨주신 것 같은데 아주 그냥.
포탑을 파괴.
아씨, 오늘 진짜 이렇게 잘 풀린 판 한 번도 없었는데. 이 전판이었던가? 3분인가 4분 동안 1렙이었는데 막 씨발. 처음 시작할 때 적한테, 적 브랜드한테 레드 뺏기고 시작하고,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갔다가 우리 미드는 올라오지도 않고 바위게 싸움도 져가지고 바위게도 못 먹고,
제압되었습니다.
뭔데?
그러고서 한 3분인가 3분 몇십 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3분인가 3분인가 3분 30초 동안 계속 1렙이었는데 그리고 그냥 끝났지. 더러운 게임. 이번 판은 완전 개흥했네요.
그럴 것 같.
이제 솔킬 각? 그거 레드 묻었어. 잘 죽어. 그리고 고연포야.
눈을 떴다. 다 자기
Good job, good job. 이제 거의 열렸다. 열려버렸다. 도망쳐. 둘 다 죽었냐?
난
야구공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으면 말고. 아, 씨. 뭐 드셨어요?
바쁘다 바빠.
Bottom이나 깰걸. 방금 이 럭스 따위가 내 블루를 먹으려고 했던 건가?
오늘은 운이 좋구나.
인벤 사건이요? 인벤 막 메가리랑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인벤 망한 거야? 뭐 어떻게 생각할 게 있나?
되돌려.
인벤 딱히 인벤을 어떻게 생각하는 건 별로 관심이 없고 인벤에 대체할 빨리 그런 게 나오고 있는 건지 좀 알고 싶. 그게 제일 궁금한데.
좋은데.
루리웹하고 OPGG? 두 개가 제일 유력한 건가? 인벤이 그냥 사람도 제일 많고 편했는데 저도 인벤 엄청 많이 해가지고 저 인벤 핑딱이어가지고
반갑군, 바다. 다 자기 운이야.
인벤 77렙. 아니요, 저는 접진 않았어요. 그냥 눈치 보고 있다고 해야 되나?
오늘은
아, 나 이래야 죽는다. 들어오진 않나. 지나가서 던져준다. 더블 킬. 왜 이렇게 킬 다 나한테 들어오지?
부탁이야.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바쁘다, 바빠.
이거 잠깐만, 창 안 맞으면 내가 이겼는데. 창피했으면 골카 벗고서 평타 쳤으면 내가 이겼는데. 아쉽다고 생각해. 도탁스는 저도 관심은 있었는데 도탁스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도탁스 가입하려면 약간 무슨 제한 필요하지 않아요? 옛날에 한번 가입하려고 했다가 가입을 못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문도가 휘저어버린다.
하고 있다고.
흩날려라. 흩날려라. 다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
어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모대 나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카드야.
모대 나갔어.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다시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헤이. <laughs> 에헤이.
에헷.
그럴 것 같다.
너무 강력한 트페다. 강함을 주체할 수 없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약간 위험한데?
반짝이는 황금색.
약간 많이 아니고 약간 이자도 스턴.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들아. 트리플 킬. 거들 어딨어? 펜타 어딨어? 아, 너무 좋다. 이게 롤이지. 아, 이걸 아무한테도 골카를 못 넣고서
파괴했습니다.
둘 중에 하나한테 넣었어야지. 처음에 이지한테 박으려고 하다가 거리가 안 됐나? 왜 못 박았지? 일을 열심히 하시지. 수고요. 수고요, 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육삼님? 육삼님은 실제로 잘생겼잖아. 캠으로 봐도 잘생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캠으로 보는 거랑 실물이랑 똑같으신 것 같아. 잘생기셨어.
소환사의 게임.
특유의 진짜 잘 나가는 사람인 것 같지만 아닌 것 같기도 한 특유의 멋짐. <laughs> 컨셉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진짜인 것 같기도 한 그런 느낌.